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칠일입니다. 음, 아직도 그 김건희 씨의 그 방송, 그 목소리 여운이 <laughs> 아직도 음, 아, 그런 분들이 있죠. 음, 이, 저도 이제 정책과학대학원이나 특수대학원 같은 데 강의를 나가고 그러면 굉장히 뭐 있어 보이고 싶어 하고 뭔가 이제 딱 그 일본 말로 가오를 잡고 싶어 하는, 조폭 영화에 많이 나오죠. 가오를 잡고 싶어 하는 <laughs> 사람들. 돈도 잘 쓰고 거짓말도 잘하고 또 그럴듯하게 이제 뽀다고 낮게 하고 또 실제로 또 뭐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보면은 또 남편이 또 누구고 아니면 또 뭐 어떤 사업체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또 그럴듯 진짜 그런 그런 어떤 음, 어떤 자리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것도 있고, 이런 사람들 저도 많이 봐왔습니다. 근데 보통 그런 사람들은 거기서 끝나죠. 그렇게 먹고 살다가 뭐 하는데 어떨 때는 이제 법을 어겨서 뭐 재판도 받고 뭐 그러다 집행유예나 벌금 받으면 또 뭐 좋다고 나오고, 거기다가 또 좀 괜찮은 어떤 관료나 정치인들 연출 생기면 또 뭐 한동안 또 잘 나가다가 또 그렇지 않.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이 대통령 후보, 아, 남편이 대통령 후보 그런 경우는 아주 드물죠, 사실은. 김건희 씨 본인이 얘기하는 것처럼 음, 이거는 진짜 문재인 정부의 일부 또라이 같은 놈들이 이런 상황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정치를 못하고 그랬으면 이건 분명한 어떤 뭔가가 있는 거죠. 어쨌든 그건 그렇다 쳐도 하여튼 <laughs> 그 사람 계속 그 목소리가 여운이 남네요. 하여튼 음. 근데 오늘 어, 아침에 그 김어준의 뉴스공장 거의 끝 꼭지에 정준희 교수가 나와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준희 교수는 많이 아시는 것처럼 언론학자이시고 상당히 그 좋은 평가를 많이 받고 있고 좋은 말, 좋은 말 많이 한다. 근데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전에 손석희, 그 이전에 뭐 유시민, 뭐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상당히 어떻게 보면 어, 그나마 좀 이미지도 깔끔하고 딱히 뭐 그런 것도 아닌, 근데 잘 보면은 음, 그 있던 어떤 한계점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어, 그 그런 사람들을 제대로 우리 사회 역할을 하도록 해야 되는데, 보통 잘 보시는 것처럼 유시민이라든가 뭐 손석희라든가 아니면 뭐 그런 사람들 이미지 좋고 또 나름 입 바른 소리 많이 했는데 결국은 이제 어, 또 뭐 다른 엉뚱한 쪽으로 가는, 우리 그런 거 많이 보죠. 제발 어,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준희라는 사람이. 예. 근데 이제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 뭐 끝날 때 이제 그 이재명 그 변호사비 대납할 때 그 죽은 이모 씨의 그 얘기를 하면서 이제 프로파일러 얘기를 잠깐 하더라고요. 프로파일러들이 자존심이 상해할 거다 뭐 이렇게. 사실 뭐 그 사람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만은 적절한 예였었나? 왜냐? 적절한 예, 이건 이제 이수정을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그 상황 하에서 어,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증거가 없는 상태, 그 증거가 명확치 않은 상태에서 심리적인 분석을 하려고 하면은 제대로 된, 어, 이 조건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음, 언급을 좀 해줬으면은, 어, 오해가 없었을 텐데, 이제 정준희 교수가 그 얘기를 하면서 프로파일러가 들이 자존심이 상했다라고 하는 거는, 어, 그 맥락상으로는 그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라는 의미도 되고, 그렇지만은, 어, 증거가 불확실할 경우에도 상황적 맥락상으로도 프로파일러는 분석을 해야 되고, 그 분석이 완결된 건 아니라 하더라도 그 다음 단계에서 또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 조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조건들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얘기되지 않고 막연하게 프로파일러가 자존심 상해할 상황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음, 이수정 교수가 했던 그 상황을 옹호하는 건지 아니면 비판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비판한다 하더라도 어떤 특정한 근거를 가지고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래서 어, 왜 저런 얘기를 하지? 정준희 교수가? 그러니까 조금, 물론 이제 김어준 그 공장장이 말을 끊어갖고 맥락이 연결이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조금 조심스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일월 십칠일 김어준 뉴스 공장 마지막 꼭지에 조금 의아했던 부분이었어요. 어, 어, 사실 그 제대로 된 프로파일링을 하게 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죠. 아직 그 물적 증거가 분석되지 않은 상태라고 하더라도 그건 이제 엄격한 조건이 있어야 되는 거죠. 아무튼 그 그게 떠올랐습니다. <laughs> 오늘 어, 저 자전거 차 타고 이제, 어, 넘어가는 길에, 홍대로 넘어가는 길에 그 꼭지가 들려갖고, 하여튼 어, 어, 별의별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네요. 자, 다른 얘기를 좀 해보죠. 음, 어제 얘기 나왔던 미국 텍사스 인질 사태는 다행히 그 랍비들은 다 무사히 구출된 것 같고, 인질들, 인질범은 아마 사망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모릅니다. 근데 여기 이제 사살됐다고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에이피 통신 얘기는 사살됐다고 하네요. 경찰 특수기동대 스왓인데, 보통 이런 경우는 경찰 특수기동대가 저격을 하거나 그러긴 쉽지 않고, 보통 이런 건 다른 특수작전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보통 총기로 무장하고 이런 걸 준비한다고 하면은 쉽게 저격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상황이라고 하면 여기서 얘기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 분명히 있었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아마 굉음과 총성이라고, 총성 정도라고 하면 보통은 뭐 섬광수류탄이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이 그거 말고 음파 공격이라든가, 그러니까 순간 얼려, 얼어붙게 할 수 있는, 순간 의식을 잃게 할 수 있는 여러 도구들이 많이 개발돼 있습니다. 그런 것일 가능성이 높죠. 근데 이제 에프비아이나 미국 연방 그 기동대들도, 어, 진압하는 애들도 공개하진 않죠. 그건 이제 기밀이 되니까. 글쎄요, 이게 참, 음, 상당히 그 다양한 종교적인 그리고 미국의 패권주의 연결돼 있고 굉장히 복잡한 문제입니다. 이건 뭐 제가 함부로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진압하는 과정에서 이 상황은 아닐 수 있겠다. 근데 이제 유대교 회당을 공격 노렸다고 하면은 그 명백, 명백한 의도가 있었던 거고, 특히 이제 인구 이만 육천의 소도시에 있는 유대교 회당을 공격했다는 건 의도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대도시의 유대교 어떤 예배당은 이미 보안 조치가 웬만큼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작은 데를 노렸다는 건 그걸 회피하려고 했던 거니까 어, 나중에 한번 요거는 대테러 아니면은 어, 이제 인질진압 이런 과정에서 한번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같이 한번 해보시죠. 여기선 여기까지만. 자, 아주 그, 음, 가학적인 동물 학대범 소시지 있지 않습니까? 프랑크 소시지에다가 낚시 바늘을 이만한 큰 물고기 점 낚시 바늘을 이렇게 꽂아갖고 공원에 이렇게 개낚시꾼이라고 하네요. 인천의 한 공원에서 산책하는 강아지를 노린 듯 낚싯바늘에 끼워진 소시지를 발견했다는 제보. 그래서 어, 여기 이걸 발견한 견주가 어떤 이런 범죄가 있으니까 주의를 당부한다라고 이걸 올렸어요. 아, 참 어떻게 보면 음, 낙엽에 싹 가려뒀으니까 만약에 이제 그걸 강아지가 먹었으면 바늘을 삼켰고, 그리고 어, 이게 이제 일종의 그 난항 아니면 그 덫 같은 거예요. 그럼 이거는 이건 분명히 그 씨씨티비로 동물학대로 저기 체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래서 동물보호단체 쪽에선 현수막을 설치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어, 글쎄요, 이게 인스타그램 글 올라가 있는데, 음, 별놈들이 다 있습니다. 이게 꼭 개를 그 잡을, 뭐 잡지 못하겠죠. 왜냐면 보통은 주인이 같이 나, 이제 산책을 하니까, 그러면 그걸 삼켜갖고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거를 분명히 멀리서 뭐 망원 렌즈나 이런 거 보고 찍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그 부분이 수사가 됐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고, 어, 이 동물 학대 관련된 특히 이런 학대가 진행되지 않았지만은 상당히 위험성이 높은 이런 행동들 일종의 이 부분은 분명히 어, 조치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물론 동물보호단체에서 여러 가지 조치를 하겠지만은 그건 가지고 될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고양이를 대상으로 한 고양이 낚시도 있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비둘기라든가 새 같은 경우 이런 거를 잡으려고 잡아서 가학적 행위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건 분명히, 그러니까 이걸 이제 전담해서 뭐 이걸 감시하는 그런 건 없어요. 그냥 동물보호단체에서 하는데 조금 더 주의 깊은 대처가 필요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입장료를 받고 에스엔에스에서 불법 촬영물을 상영한 남성놈이 있는데요. 글쎄요, 이게 이제 보통 뭐 이 입장료는 쉽게 받을 수 있죠. 그리고 뭐, 뭐 우리가 이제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그런 걸, 어, 유튜브 같은 데 이런 데 보면은, 음, 비밀 채팅방 같은 데 이렇게 되고, 그걸 누르면 이제 이제 상영되게끔 하는 이런 장치를 해놨는데, 거기에 들어가려고 하면 돈을, 입장료를 지불하는, 초대장을 발송해 주는, 그래서 비밀 채팅방으로 들어온 뒤에 보게 하는, 이 조주빈 박사방의 후속판이죠. 그래서 영리 목적으로 분명히 이 착취물을 상영해 왔고 다수를, 다수의 성착취물을 전시를 했는데, 그리고 이제 여러 단속을 피하려고 이제 도로 이제 옮겨 다닌 거죠. 근데 얘는 이제, 어, 집행유예가 선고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 년, 이 년, 징역 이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이니까. 네, 재판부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자기가 직접 촬영한 것도 아니고 소지하고 있던 거를. 아, 근데 이제 이게 좀 불분명한 건, 불법 촬영물임을 알고도 전시했다고 볼 만한 사정이 없다라고 하는데, 이걸 왜 모르겠습니까? 판사들은 모른 척 하는 거죠. 왜? 집행유예 주려고. 참 판사들의 이런 온정주의라든가 이런 건, 이런 성착취물 범죄를 만연시키는 공범이죠, 공범. 이, 이런 판사들이. 이런, 이런 판결이 있으니까, 이건 뭐 또 하겠죠. 뭐, 돈 벌려고. 음.
근절이 안 되는 거 보면은, 음, 엄격히 처벌할 건 처벌을 하고 대처할 건 대처를 하고 예방해야 되는데 이런 판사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진짜 답답합니다. 웃기잖아요. <laughs> 이게 불법 촬영물인지를 몰라요. 어디서 내, 내려받았을 거잖아요. 지가 찍지 않았으면. 그죠? 그럼 지가 찍지 않아서 내려받았으면, 그건 내려받았다면 돈 주고 샀거나, 그럼 그 사이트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사이트에서. 그럼 당연히 불법 촬영물 사이트란 말이에요. <laughs> 그걸 몰랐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무지함과 이런 어떤 안면 몰수, 이 판사들의 이런 거는 도대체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되나요? 참, 기가 막힌 일이죠. 어쨌든 어, 월요일은 사실, 어, 오후에 여섯 시에 이제 작가, 드라마 작가 그, 그 줌 강의를 듣고, 그 앞에는 이제 요거 올릴 수 있는 시간이 좀 있어요. 이것저것 또 하고. 나름 약간 월요일 오전과 오후는 조금 밀린 일도 하고, 아까 빨래도 하고, 뭐 쓰레기도 좀 분리수거도 하고, 여러 일 좀 약간 여유가 있죠. 일요일은 왜 못하느냐? 아, 사실 일요일을 해야죠. <laughs> 근데 보통 일요일, 일요일이나 월요일 둘 중에 하나는 이제 지방에 갔다 와서, 하여튼 또 이렇게 변명을 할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 기억나실지 모르겠네. 어떤 그 자기 여, 여자친구의 집에, 어, 그래서 그러니까 정액이죠. 낯선 남자의 정액이 든 콘돔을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 여자친구는 억울하다. 난 그런 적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귀신 고칼 노릇이거나 아니면은 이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속이는 거거나 남자친구는. 근데 또 웃긴 거는 여자친구가 뭐 굳이 속일 이유가 있나? 왜? 아니 정액이든 피, 저기, 저기 콘돔을 굳이 이렇게 <laughs> 넣을 이유가 없잖아요. 어, 바로 처리했으면 처리했지. 되게 황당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 여자친구가, 어, 이제 사실은 그 가방을 이렇게 그 전철이나 이렇게 길거리 이렇게 도-, 가지고 돌아다니잖아요. 그 지하철역을 해서 이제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여자친구가 이렇게 어떤 놈이 자기 정액을 든 그 콘돔을 이렇게 묶어서 그 가방에 쓱 밀어 넣은 거예요. 그러고 이 여자친구는 이제 그게 뭔지 모르는, 아니, 뭐가 들어간지 모르죠. 집에 와서 이제 뭐 그냥 이렇게 해다가, 어, 가방을 어떻게 해갖고 그게 했나 보죠. 이게 결국은 이렇게 된 거죠. 말하자면은 이놈은, 이 범인 놈은 이천이십 년 재작년 십일월부터 칠 개월 동안 작년 오월까지 젊은 여성이 지하철이나 이런 데 가방을 이렇게 들고 다니면 그 속에 자기 정액이 있는 콘돔을 밀어넣는 방식으로, 어, 이게 재물손괴죄, 성폭력 처벌법 위반, 별놈이 다 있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기 정액을 아니면 정액을 손에 묻혀갖고 길가에 지나가는 여성의 코트나 이런 데 묻히거나 스타킹에 묻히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하거나 침, 뭐 먹물, 별 다 성범죄입니다. 근데 정도는 좀 다르죠. 그리고 진행 정도도 다르고 이건 다 일일이, 일일이 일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개새끼들도 있습니다. <laughs> 이런 놈들은 확실히, 어, 근데 이게 이제 실형이 나오긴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단기 정도 나올 거예요. 반드시 이런 애들은 그 심리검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화 가능성을 확인해서 미리 차단을 해야죠. 그게 안 되고 있으니까 사실 걱정이라는 겁니다. 이걸 사실 프로파일러들이 면밀히 면담을 해서 그 일종의 진행표를 만들어야 되는 건데, 범죄표를. 그걸 안 해두니 이게 무슨 범죄도 모르는 거죠. 프로파일러들이 직무유기하고 있는 겁니다. 황당하죠. 음. 이런 놈도 있어요. 옷을 다 벗고 여자 혼자 사는 옆집 도어록을 눌렀어요. 사십 대 남자놈이. 서울 동작구 노량진동에 있는데 이런 놈들이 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원룸이라든가 아니면 빌라 같은데 원룸 이런데. 그러니까 이제 여자 혼자 옆에 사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집에 오후 세 시 삼십 분이니까 사실은 출근하고 없을 줄 알고 자기가 미리 그 알아둔 아니면 예측한 번호를 몰래 눌러갖고 그 안에 사람이 없으면 들어가서 뭐 잠도 자고 샤워도 하고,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상한 짓, 자유행위도 하고 뭐 이런 얘기 여러 짓을 한 다음에 다시 청소해두고 다시 집으로 오는. 어, 이건 이제 옷을 벗, 벗은 이유도 있을 수 있죠. 아니면 옷에 뭐가 묻을 수도 있고, 아니면 씨씨티비 찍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의도가 있을 수도 있고, 성적인 목적일 수도 있고, 성적인 목적은 확실한데 옷을 벗은 이유 자체는 그런 일종의 두 가지 목적이 다 있을 수 있는 거죠. 이런 놈들은 술 취해서 하는 행동 절대 아닙니다. 어, 근데 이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낮 시간에 원룸 초원에 같은 건물 내 인접해 있는 낮 시간에 그 번호를 이제 시, 저기 몰래카메라를 찍거나 아니면 받은 다음에 들어가서 굉장히 그 혼자 사는 여자분들이나 이런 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종류의 범, 성범죄입니다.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런 범죄가, 어, 되기 전에 씨씨티비 이런 원룸, 원룸 건물 안에 그걸 다 씨씨티비를 설치해 두고 경고문도 붙여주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어, 이제 여성 전용 원룸이라든가 아니면 그 층별로 나눠진 원룸이라든가 뭐 이렇게 이런 부분에서 보안 장치를 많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사실은 별놈이 다 있습니다. 음. 그 경찰 갑질 중에서 열 건 중에 일곱 건이 비인격적 대우라고 하는, 비인격적 대우가 뭘까요? 모욕, 사적 심부름. 경찰이 다른 데는 뭐 안 그러나? 근데 경찰은 예전에 계급이 다른 데도 뭐 비슷하지만 계급제가 유지되고 있는 데는 그 계급이 완전히 뭐 직권 줄 알고, 어, 사적인 신분을 많이 시키고 말도 함부로 하고. 예, 그러니까 사실 경찰의 계급제를 빨리 폐, 폐지를 해야 된다. 예전에 뭐 시도도 했었죠. 그런데 경찰 고위직 놈들이 반대해서 언젠가는, 조만간은 계급제가 사라질 겁니다. 단촐하게 되는 거죠. 팀원, 팀장, 그 위에 부서장, 세 단계, 그 다음에 관서장은 빼고 네 단계죠. 보통 팀원, 팀, 팀원, 팀장, 그리고 부서장 세 개면 됩니다. 그리고 경찰은 한 사람이 수사관으로서의 전문성을 가지고 일하는. 아, 여기 이제 광모하는 교수가 뭐 하나만 한 소리 하죠. 경찰은 치안 분야 전문가의, 전문가라는 긍지와 책임감으로 근무해야 되지만 갑질은 그런 구성원의 사기를 저하시킨다. 이게 누가 뭐, 누가, <laughs> 누가 뭐, 누가 모르나? 못하는 얘기인가? 뭐 좋은 얘기입니다. 어쨌든 근데 어, 경찰청 감사관실 애들도 갑질 근절 추진 방안. 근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본질적인 얘기는 안 하죠. 저는 본질적인 얘기를 하고, 그죠? 자, 두 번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